안녕하세요, 신변입니다. 법률사무소 서약 62번째 영상, 오늘의 소식은 총 3가지인데요. 첫 번째 소식은 또 한 번 신변이 의뢰인으로부터 칭찬을 들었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동안 많은 의뢰인들께서 저를 칭찬해 주셨는데요. 멘사 회원인 줄 알았다, 애쓰고 고민한 흔적이 보인다, 이런 칭찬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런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글을 읽으면서 제가 정말로 감탄을 했습니다. 제가 상상한 그 이상으로 정말 잘 써주셨습니다. 제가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항상 제가 쓴 서면을 의뢰인께 메일로 보내드리는데 제가 보내드린 서면을 읽으시고 만족스럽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의뢰인으로부터 칭찬을 듣는 것은 항상 즐겁고 보람 있는 일이죠. 의뢰인의 칭찬과 감사 때문에 이 일을 계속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저를 믿고 맡겨주시는 의뢰인분들께서 꼭 만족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는 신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54번 사건을 시작한다는 소식입니다. 네, 이번 사건은 민사 상고심 사건이고요. 대법원 사건인 거죠. 사건명은 관리단 집회 결의 취소 청구의 소입니다. 사건명 그대로 관리단 집회 결의를 취소해달라는 그런 내용의 소송인데요. 1심, 2심에서 변호사 도움 없이 혼자서 소송을 진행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고, 또 그 과정에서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 없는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소송이 많이 좀 어려워진 상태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제가 볼 때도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의뢰인과 아주 오랜 상의 끝에 소송을 진행하기로 최종 결정을 하였습니다. 형사 상고심보다는 조금 나은 수준이긴 하지만 민사 상고심도 결론이 바뀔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의뢰인이 너무 억울해 하시기 때문에 의뢰인이 억울해 하시는 부분들, 그리고 제가 볼 때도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되는 부분들을 최대한 법리적으로 잘 풀어서 상고 이유서를 제출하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소식은 변호사로서 어떤 소양을 계속해서 길러내고 개발하기 위해서 다시 공부를 시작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제가 개업 초반부터 각종 연수에 참가하면서 공부를 해온 사실은 오래전부터 구독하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벤처 스타트업, 자본시장법, 노동산재, 민사집행, 언론법, 이런 연수들을 수료하였고요. 형사, 가사, 조세 연수도 참가하면서 다방면에 걸쳐서 전문 지식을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기 위해 노력을 해왔습니다. 물론 연수 외에도 여러 가지 각종 서적들을 계속해서 읽어나가고 있고요. 판례 연구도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에 올라오는 대부분의 법률 영상들이 대법원 판례라는 건 알고 계시죠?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조금 더 심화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대한변호사협회에서 진행하는 사외이사 양성 아카데미 과정을 이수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시작해서 한 3강, 4강 정도 들은 것 같은데요. 끝까지 모든 강의를 다 들어서 제 것으로 만들어내도록 할 생각입니다. 그 외에도 지금 여러 가지 전문 지식을 쌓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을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요. 최종적으로 결정하고 진행하게 되면 다시 한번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의뢰인께서 칭찬을 해주셨다라는 소식, 그리고 새로운 사건 관리단 집회결의 취소 청구의 소 사건을 시작하게 되었다라는 소식, 그리고 사외이사 양성 아카데미 과정을 이수하고 그 외에도 다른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전문 지식을 계속 쌓아나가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발전해 나가는 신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